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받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일기를 보고 여러 가지 받침이 있는 낱말을 찾아보시오. 일기를 같이 읽어볼게요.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 날씨 맑음. 부모님과 함께 안성 남사당 공연장에 바우덕이 풍물단 공연을 보러 갔다. 공연장에 가서 부모님과 지정된 자리에 앉았다. 공연을 보는 내내 박수를 힘껏 쳤다. 정말 감동적이었다. 진하게 표시된 받침을 찾아볼게요. 먼저 갓, 다음에 안, 앗, 첫, 엇. 이렇게 다섯 개의 글씨에 진하게 표시가 되어 있었어요. 일 번. 진하게 표시된 글자들을 써보고 같은 점을 말해보시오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진하게 표시된 글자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쳐봤어요. 그 글자를 써볼게요. 갓, 안, 앗, 첫, 엇. 이렇게 다섯 개 표시 글자들을 써봤습니다. 이 다섯 개의 글자들은 어떤 같은 점이 있나요? 맞아요. 쌍받침이거나 겹받침이 있는 낱말들이었어요. 이 번. 글자의 짜임을 알아보시오. 먼저 갓이라는 글자를 살펴볼게요. 갓이라는 글자는 기역과 아, 다음에 시옷 두 개가 만나서 이루어진 글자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있는 글자는 어떤 글자가 될까요? 이응, 아, 니은, 지읒 이렇게 해서 합치면 안이라는 글자가 됩니다. 이번에는 첫이라는 글자의 짜임을 살펴볼게요. 첫이라는 글자는요. 치읒, 여, 다음에 시옷 두 개, 쌍시옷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응과 어, 시옷 두 개로 이루어진 글자는 맞아요. 엇이라는 글씨가 되겠죠. 이것처럼 선생님과 함께 겹받침이나 쌍받침이 있는 글자의 짜임을 알아보았는데요. 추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낱말에 알맞은 받침을 연결하는 문제입니다. 같이 보면 첫 번째, 옥이다, 바다, 마다, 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받침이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요. 리을, 비읍, 리을, 미음, 리을, 히읗, 리을, 기역 이런 받침들이 나와 있는데 어떤 받침을 붙여야지 알맞은 낱말이 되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 낱말은 어떤 물건을 옮기고 있네요. 옮기다 라고 할 때는요. 맞아요. 리을, 미음 받침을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오에다가 리을, 미음 받침을 합쳐서 옮기다 이런 낱말이 되죠. 두 번째는 친구가 흙을 밟고 있어요. 그래서 밟다 라고 해야 될 텐데 밟다라고 하려면 그렇죠. 리을, 비읍 받침을 넣어줘야 합니다. 바다에서 바에 리을, 비읍 받침을 넣게 되면 밟다 이런 낱말이 됩니다. 세 번째는 컵에 맑은 물이 따라져 있네요. 마다라고 되어 있는데 맑다라고 해야겠죠. 맑다는 단어를 만들려면 맞아요. 리을, 기역 받침이 들어가야 하고 마 라는 글자 밑에 리을, 기역 받침을 붙여서 맑다 라는 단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끓다라는 단어를 만들려면 리을, 히읗 받침을 붙여야겠죠? 그래서 끄에 리을, 히읗 받침을 붙여서 끓다 라는 낱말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단어를 알기 위해서는 열심히 공부해서 외워야 돼요. 다음 시간은 자신의 생각을 문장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